여러분, 저희 채널 오셔서 환영합니다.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스토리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랑의 콜센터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주 사랑의 콜센터를 촬영이 끝난 후 이 사람이 이찬원과 엠씨 김성주를 만나서 엘리베이터에 같이 탔지만 서로 인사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목격자들은 두 사람이 불화가 일어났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이찬원 소속사에 연락해 공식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 매니저는 이찬원과 엠씨 김성주가 따로 일정이 있고 대본으로 다음 프로그램의 내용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어 서로 못 알아봤다고 밝혔다. 또한 이찬원과 엠씨 김성주는 모자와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서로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과 엠씨 김성주는 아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고 일정이 없을 때 자주 만나는데 사람들이 허위 소문을 믿지 말다고 합니다. 엠씨 김성주는 좋은 성격으로 이찬원을 여러 번 칭찬했습니다. 두 사람의 긴밀한 관계는 사람들을 존경하게 만듭니다. 독자 추천 뉴스 종합 순위가 역전됐다. 지난 이십오일 론칭 이후 줄곧 일 위를 차지했던 방탄소년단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오후 들어 이찬원의 팬덤 찬스의 노력으로 순위가 역전됐다. 오전 아홉 시 기준 방탄소년단은 천오백칠십칠 개의 추천을 받고 있었고 이찬원은 천사백육 개의 추천을 받고 있었다. 그러나 네 시 현재 이찬원은 천육백칠십오 개, 방탄소년단은 천오백팔십오 개로 이찬원이 받은 추천수가 방탄소년단을 앞지르게 됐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의 성공으로 인생이 역전됐다. 이찬원을 애정하는 팬덤 찬스는 어떤 팬클럽보다 더 열정적으로 이찬원과 관련된 소식을 찾아서 공유하고 함께 기뻐하고 있다. 이찬원이 노래를 부르는 영상을 보면 항상 공통점이 있다. 이찬원은 노래를 부르기 전에 허리를 깊숙이 숙여 인사를 한다. 이찬원이 이처럼 구십 도로 허리 숙여 인사하는 이유는 그가 했던 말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찬원은 여러분들은 제가 평생을 꿈꿔온 꿈을 실현시켜주신 분들입니다. 제 삶의 존재의 이유고 제 인생 존재의 이유고 제 꿈에 항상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면서 좋은 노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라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한 바 있다. 가수 이찬원이 빛나는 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육 일 오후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을 통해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도란도란 듀엣쇼 비하인드컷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청순하면서도 예쁜 얼굴로 눈길을 끌었다. 이찬원은 해맑은 미소로 아름다운 비주얼을 자랑해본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